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이슈가 이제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10월 말에 우리 APEC 정상회담에서 열리는 자, 트럼프와 자, 한국과 그리고 중국이 함께하는 이 가운데 자, 트럼프, 자, 시진핑, 자, 모두 방한을 합니다. 자, 중요한 이벤트가 또 하나가 나오게 되는 건데, 자, 지금 눈치를 채셨겠지만, 자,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진핑, 자, 그리고 한국과 껴있는 거, 자, 최대 자, 이슈가 있었죠. 자, 한화오션 제재를 하게 되면서 자, 중국이 미국의 도전장을 내밀었는데, 자, 오히려 이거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맞습니다. 자, 미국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 단호히 함께 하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조선이 다시금 한번 turnaround 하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 대장주인 한화오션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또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 횡보가 SK오션플랜트뿐만 아니라 한화오션도 굉장히 자, 이 긴 구간을 자, 왔습니다. 자, 근데 자, 이제 10월 앞두고 있는 이 정상회담을 큰 이슈로 놓고 있는 이 가운데 다시금 한번 돌아서는 자, 시그널이 스물스물 발생이 되고 있는데, 자, 마찬가지로 자, 1등주들, 2등주들 움직이고 있는 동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HJ중공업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다시금 돌아가는 느낌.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로 다시금 가는. 자, 이제 10월 말로 가기 위해서는 자, 한번 turnaround를 해줘서 다시 전고점을 향해 가는 시나리오를 당연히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들 아시겠지만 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작은 데에 비해서 자, 그동안에 자, 굉장히 높은 금액의 수주를 따냈었던 기업이고, 자, MRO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자, 오히려 SK오션플랜트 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를 주고 있다. 자, 맞습니다. 자, 우리 한 바퀴 돌아서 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보다 자, 여기 뚫어주지 못하고 자, 하방으로 함께 했는데, 자, SK오션플랜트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의 추진의 가운데 있으면서 자, 이번에 협상 테이블 정상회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동안의 매물대가 자, 여기다 쌓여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동안에 이 섹터별로 수급이 자, 로봇과 반도체로 들어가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조선에 대해서 빠졌었던 구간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10월 말로 다가오는 이때에 다시금 한번 조선 섹터 돌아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이전에 최고점 한번 22년도에 해줬고 그동안에 이 매물대를 담아놓는 이 과정에서 SK오션플랜트 우리 오래 기다리신 만큼 시원하게 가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 미 규제 직격탄 맞은 이 중이 조선업이 수주가 반토막이 나게 되면서 다시금 이제 조선은 기회가 왔는데, 자, 이 기회 다시 한번 놓치지 마시고 순자가 자, 함께 그 타이밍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 하방으로 오기 때문에 자, 요 굉장히 길어지는 이 시간 힘드실 텐데, 자, 지금 주식의 호황기 자, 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이 그때보다 더 좋다고 보여지고 있고, 자, 지금 시장은 조선, 방산, 전력설비, 원전, 자, 반도체 특수화, 바이오까지, 로봇까지도 있습니다. 자, 요게 순서대로 수급이 돌아가려면 자, 한 곳에 물이 고여있을 수밖에 없기, 그런 일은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섹터가 돌아가면서 골고루 분산을 시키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좋은 시장이 된다는 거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돌아갈 섹터가 많다 보니까 로봇 한번 갔다가 반도체 한번 갔다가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근데 앞으로 큰 이벤트를 갖고 있는 만큼 자, SK오션플랜트 제가 또 하락이 오던지 상승이 오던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번 눌러주셔서 자, 이 모든 거 놓치지 말고 한 번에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자, 이 구독과 좋아요 같은 경우에는 자, 따당 해주시는 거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서 자, 우리 다시 한번 이 조선의 대시세를 한번 같이 또 누려왔으면 좋겠습니다. SK오션플랜트 주주분들 길어지기 때문에 언제 가냐 하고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이제 좋은 시기가 오는 만큼 자, 댓글에다가 가자! 한 번 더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저 얼마나 크게 가려고 자, 이렇게 매물대를 또 쌓아놨나 싶긴 하지만, 자, 그래도 자, 오래 기다린 만큼 우리 열매를 달 겁니다. 자, 지금 조선주들 움직이는 포착들, 자, 그리고 올라간 만큼 빼고 자, 다시 한번 준비를 하는 자, 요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봉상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전의 매물대들을 소화해주는 그 시기가 왔고, 자, 마찬가지로 올린 만큼 빼주었습니다. 자, 이러다 갑자기 형성을 자, 이렇게 하면서 따당 이렇게 금액대를 다시 올리는 모습으로 돌아올 겁니다. 함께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왜냐, 우리 조선 분명히 언제부터 준비를 해드렸을까요? 맞습니다. 우리 7월 달부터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8월에 9월에 수익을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자, 이 꼭대기 자, 9월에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자, 9월. 자, 근데 우리 SK오션플랜트를 9월 4일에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면서 맥점이 자, 폭발하는 그 시점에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와 있는 시점에 당연히 다 또 한 번에 이 시점을 잡아드리게 될 건데, 이게 그 자리가 지금 오고 있고 오히려 이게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요 기회를 잘 살펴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SK오션플랜트 기존 보유자 주주들께는 제가 요 타이밍 정확히 공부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놓치지 마시고 준비하셔서 다시 그 구간 맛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가장 주식의 경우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로봇도 자, 10월에 계속해서 파티를 보여줬는데 사실은 우리 9월부터 함께 해왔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앞으로 더 갈 거, 자, 초입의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초입에 담아두셔야 먹거리를 드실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지금 엄청난 일들이 진행 중에 있는데, 자, 로봇 AI와 공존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막대한 지금 돈을 AI 로봇 상용화에 투입을 하고 있다라고. 자, 삼성까지도 380조 청사진을 자, 반도체 이후 먹거리 로봇에 걸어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로봇 바이오 반도체도 같다. 자, 미리 준비한 사람 100% 수익이 나는 거고, 자, 뒤늦게 뛰어다는 사람 자, 또 20% 조정 먹고 시작하는 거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차 상승 시작이 된 후 로봇 또 나오죠. 조산 기자재 다음 로봇 다음에 반도체 다음에 또 다시 어떤 게 될 것인가? 9월 자, 말 20일 날 이렇게 또 준비를 한번 예고를 해드렸고요. 자, 1차 대시세 원익홀딩스, 2차 대시세 로보티즈, 자, 3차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자, 요거 1차, 2차 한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 상승이 시작하는 그 날이 바로 자, 요렇게 8월 25일이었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는 미리 준비를 하자. 또 뭐다? 자, 여기 보시면 자, 9월 19일 자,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이번에 주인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원익홀딩스와 로보티즈 자, 움직이면서 번갈아 가면서 대장으로 가게 될 건데, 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먹고 자, 이 다음으로 넘어가는 순환매다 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히 자, 8월 25일 자, 원익홀딩스 로봇 6,420원에 말씀을 드려서 자, 정확히 우리 이동안에 매물대를 자, 흡수해주는 요러한 포착이 딱 보였고, 이동평균선이 위치가 달라지는 걸 포착을 하고 자, 여러분들께 25일 날 정확히 추천드린 결과 자, 지금 현재 250%까지 가는 쾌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재차 상승 구간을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함께 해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원익홀딩스 정말 꾸준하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대시세 첫 번째 원익홀딩스 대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분명히 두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맞습니다. 로보티즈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상승이 나는 그 구간이었죠. 자, 노란봉투법 9월 2일 중요한 시점이었는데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자, 요 다음번에 순환매들까지 함께 잡아드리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자, 로보티즈 근데 9월 2일 한번 눌림 발생하다가 가는 듯 속임수 주다가 바로 10만 원대로 진입을 한 후에 최고가 21만 8,500원까지, 자, 126%나 또 한 번의 자, 상승 구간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자, 100%, 200%가 간 로봇들이 쉬어가는 타임이다. 자, 그러면 뭐다? 이 다음 순환매들이 기다리고 있을 건데, 자, 휴림 로봇, 자, 10월 15일, 자, 이제 움직일 때다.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10월 15일 휴림 로봇 현재가 4,080원에 딱 말씀을 드려서 수요일, 자, 이제 자, 로봇의 순환매들 오니까 자, 잡으셔라, 집중하셔라 라고 했는데 오늘 최고가 4,875원까지 가게 되면서 자, 남은 종목들의 시세들 한 번씩 더 드실 수 있도록 자, 마찬가지로 같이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뭐다? 자, 쉬어가는 로봇들이 존재를 하더라도 그 안에서 가는 종목들, 자, 이 순환매로 돌아가기 때문에 요 타이밍들을 잘 잡으셔라. 자, 그러니까 로봇, 자, 저희 9월달, 8월달부터 준비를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9월달에 준비했던 것들이 지금 10월달에 로봇으로서 우리가 나오는 거고요. 10월에 준비한 것들 다시 한번 11월에 효과 발휘할 겁니다. 자, 항상 한 발짝 미리 준비해야 결과가 나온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고 그게 바로 성공 비결이다. 자, 특별한 성공 비결 없습니다. 저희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성공 비결이기 때문에 오늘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것 같이 자, 지금의 다음 섹터들 미리 준비해서 자, 종목들 매수한 다음에 상승이 나와주어서 자, 수익에 도달하면 우리는 그때는 수익을 취하면 됩니다. 이제 10월, 11월 거 우리 같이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자, 구독자 2만 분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한 분부터 지금 2만 분까지 오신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상한 종목 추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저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 다 이탈하십니다. 자, 한 명부터 이끌고 와서 자, 신뢰를 지킨 방이기 때문에 자, 절대 연락이나 먼저 전화 드리지 않습니다. 다음 거 준비하시고 자, 요번에 로봇들 잘 준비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파티 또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지금 현재 10월에 로봇 준비해서 수익 먹을 수 있었던 건 9월에 준비했던 거고요. 9월에 우리 뭐 있었죠? 자, 맞습니다. 8월에 준비했던 거 조선기자대 또 한번 싹쓸이를 해줬었던 이력 충분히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공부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모든 거 다 증거자료로 남아있기 때문에 자, 요거 보시면 되고요. 자, 11월 장 준비하셔서 지금 수익 내려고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들어오셔서 자, 5017-9028번으로 숫자 1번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바로 못 보내드려도 요거 순차적으로 확인하시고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구독자 2만 분 계시니까 자, 구독자가 증명해주고 있는 방입니다. 11월, 10월에 준비해야 성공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이 사이코의 불장에 수익을 달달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SK오션플랜트, 자, 지금 다시 올라갔었던 거를 한 번에 쫙 빼면서 다시금 한번 자, 이 5일평선이 다시 한번 지금 움직이는 모습들 확인되고 있는데, 자, 여태까지 자, 오신 만큼 다시 한번 최고가를 뚫어내는 그 시세 분출될 거니까요. 우리 정상회담 앞두고 자, 미리 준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한번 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조용하다가 지금 1, 2, 3, 4, 5거래 연속 5거래 빼고 연속적으로 지금 담아주는 모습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외국인 같은 경우는 주포죠. 자, 가장 핵심 세력으로 등장하는 주포기 때문에 요거와 함께 지금 저희 같이 요 바라보셔야 될 구간이고, 자, 거기에다가 플러스 우리 정상회담까지도 거기에 중국이 자, 오히려 한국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까지 같이 묶어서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승과 하락의 구간에 함께 하는데, 자, 그럴 때는 기본적인 모든 것을 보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를 포인트로 두고 보셨으면 좋겠는 이 내용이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우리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당연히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자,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상호작용으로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분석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 어떤 게 나오느냐? 자, 그러면 여기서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자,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자, 보게 되고, 자, 여기서 시장 상황과 자, value chain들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자, 글로벌 동향과 관련 법률에 대한 이 입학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정확한 근거들을 통한 자료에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당연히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일방적으로 당연히 쭉 한 방향만 상승하는 종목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두려움에 빠져서 자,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자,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순자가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말씀드리면, 자, 그동안 우리 함께 해왔죠. 앞으로도 함께 할 겁니다. 자, 바로 언제였냐? 자, 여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2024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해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용 컴퓨터를 출시한다다. 자, 이제 자, 상승 시세를 예고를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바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원익홀딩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강조를 드리면서 엄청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마찬가지로 자, 12월 30일 바로 여기 시작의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장대 양봉을 딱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여러분들이 보이시겠지만 우리 15만 원에 정확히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된다. 진짜 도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키워서 보자면, 자, 이게 어디까지 갔냐? 자, 12월 30일부터 15만 원이 자, 최고가 42만 9천 원. 자, 정말 쭉쭉쭉 급등을 하면서 상승을 해줬고요. 자, 단기간에 지금 몇 퍼센트가 올랐냐 보시게 되면 300%의 수익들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요때 이후에 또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 자, 맞습니다. 자, 바로 주도했던 한화그룹이 있죠. 자, 오늘로써 또 이렇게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자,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말고, 자, 담으셔라, 권고드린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는데, 자, 1월 24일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1월 24일 날, 자, 현재가 얼마요? 자, 40만 8천 원에 자, 여러분들께 자, 요렇게 바로 보여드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40만 원대에서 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저점대 올라가면서 상승 구간 마련해주고 있는데 최고가 112만 7천 원까지 지금 현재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250%, 300% 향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어떤가요? 자, 11월 11일 자, 33,200원. 자, 12월 11일 바로 수요일 날이었는데요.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높이 갔습니다. 자, 34,400원에 자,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지금 현재 최고가 자, 지금 12만 6,500원을 달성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맞습니다. 바로 400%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자, 한화 모두 한 번에 보시게 되면 한화 시스템 자, 2월 달부터 27,350원. 자, 바로 2월 달 이제 너무 뭉탱이로 자, 보시게 되면 여태까지 계속해서 상승 구간 일으켜주고 있고요. 자, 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저점대 높여가면서 자, 한화도 잘 올라가고 있죠. 33,400원에서 지금 벌써 자, 이제 3배까지 가는 모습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11만 3,600원까지 최고가를 트레이드 해줬는데 자, 총 여기까지만 해도 250%의 수익을 안겨드렸다. 자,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도 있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자, 4월 29일이었는데요. 자, 확인 있죠. 자, 요거 BHI랑 같이 잡아드리면서 자, 시그니처다 BHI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4월 29일부터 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4월 29일이면요. 자, 29,000원에서 28,000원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자, 8만원대 지금까지도 상승 구간 자, 보여주게 되면서 자, 지금 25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역사적인 시그니처 종목도 있었죠. 바이오뿐만 아니라 모든 거 다 같이 잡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 대장이었죠. 자, 우리 알테오젠이 있었습니다. 자, 코스닥 1위 시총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은 정말 자, 12월 자, 언제죠? 23년 9월 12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9월 12일 바로 요쯤이었을 건데요. 쭉쭉쭉쭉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50만 원까지 지금 최고가까지 여러분들 55,000원에 매수한 주식이 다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갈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저희 100만 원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지 자, 요렇게 투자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료 공부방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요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자, 같이 높여가실 수 있겠죠.
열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입장 방법은 자, 010-5027-9028번으로 이렇게 자, 5027-9028번으로 숫자 1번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해 주시게 되면은 자, 여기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프로 무료니까 편하게 자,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고요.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문자를 보내서 오늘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모두 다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